오늘은 제주올레길 4코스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올레길 4코스는 제주 민속촌 주차장 입구에서부터 남원포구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총 거리는 19km고 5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표선해수욕장 바로 근처에 있는 당케포구를 지나서 제주올레길 4코스를 열심히 걸어갑니다. 여긴 독특하게 해변가에 있는 몽돌길도 지나가게 되는데요. 꽤 이색적인 코스로 걷는 재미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4코스도 길이가 긴 코스인데요. 다양한 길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지루하지는 않았습니다. 바닷가 쪽에 있는 갯늪이란 곳도 볼 수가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해변가를 중심으로 길이 있어서 볼거리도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식당가부터 카페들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식사도 걱정이 없습니다. 전 올레길 3코스를 완주하고 바로 이어서 4코스 일부를 걸었는데요. 세화 1위에서 버스 타기 좋아서 일단 숙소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세화 1위 버스 정류장으로 왔습니다. 올레길 4코스는 전체적으로 보통 정도의 난이도 길이고요. 표선 쪽으로 해가 떠오른 풍경도 아름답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이렇게 일출 풍경을 보면서 제주올레길 시작을 하였습니다. 4코스에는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의자들이 귀엽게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올레길을 걷는 몇 일 동안 항상 날씨가 포근하게 좋아서 걷는데 훨씬 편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노캄 제주 앞길도 지나가는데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4코스도 곳곳에 화장실이 있어서 이용하는데 불편하지 않았고요. 나무로 된 터널 같은 길을 걸어가는 건 언제나 반가웠습니다. 4코스 종점인 남원포구가 저 멀리 보이는 것 같고요. 이제는 해안가를 벗어나 내륙 쪽으로 더 들어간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4코스 중간 스탬프가 있는 알토산 고팡에 곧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스탬프를 찍고 오르막길을 올라서 길을 걸어갑니다. 귤 농장에 있는 맛있는 귤을 볼 수도 있었고요. 이정표를 보면서 올레길을 찾아가는 게 어렵지도 않았습니다. 제주도의 조용한 마을들을 지나갈 때면 언제나 천천히 걸으면서 마을 구경도 마음껏 하였고요.
길 곳곳에 식당부터 카페, 편의점까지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길었다고 생각되는 3코스를 완주를 하였지만 4코스도 그에 못지않게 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제 4코스 완주까지 4km밖에 남지 않아서 뭔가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해안가로 있는 다양한 포구들을 지나갔고요. 광어 양식장들이 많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풍경들을 보면서 제주 올레길 4코스 종점인 남원포구까지 갈 수가 있었습니다. 4코스는 긴 코스지만 길 구성이 좋아서 누구나 재밌게 걷기 좋은 코스입니다. 제주 올레 안내소도 있고요. 바로 스탬프도 다 찍어줬습니다. 벌써 4코스까지 완주했다는 사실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올레길 5코스를 걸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주 올레길 5코스로 찾아오겠습니다.